자, 라온이도 같이.
다녀오세요. 안녕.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후기 남겨주시고요.
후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영이 가리기.
안녕하세요.
진짜 무서웠어요?
아우 씨야, 겁나 무서워.
라온아 무서워? 거짓말이지.
시시해 시시해.
시시하다는데?
미안해. 야, 재밌지? 야, 짱 잘했어. 미안해 언니. 라온이 인사해주세요.
야, 나 물싸대기. 야, 나 물싸대기.
재밌었어요.
야, 물싸대기 맞았어.
재밌었어요.
아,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죽겠어요.
와, 나
빨리 가세요. <laughs> 야, 전문가인데? 와.
아줌마 여기서 그러시면 안 돼요. 오.
와. <laughs> 자, you can go.
어우, 시원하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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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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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와!
오, 안녕하세요.
어, 누구 빠졌다. <laughs> 오, 해야지. 오, 해야지. 와! 아! 오! 오!
코 막아야 돼, 물 들어가.
와우.
진짜.
라온아, 너도 점프.
자, 코 막고. 하나, 둘. 코 막아, 코 막아. 하나, 둘, 셋.
어, 좋아.
캠프포레스트에서 잠시
아, 그런 방법이.
잠시 후 제트보트 벤틀리와 타노스가 운행될 예정이오니 검정색 또는 흰색 팔찌를 가지고 계신 분은 걸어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우와.
그냥 빠져, 그냥. 보여. 야, 그냥 빠져.
우와. 우와. <laughs> 아웃. <laughs> 라온아, 너 잘한다. 와. 와, 건너갔다.
나이스 이서영.
첫 번째 성공. 오, 오.
어렵네.
예. <laughs> 재밌다.
야, 준영아, 니놈 말 이렇게 개그.
<laughs> 재밌으세요. <laughs> 이렇게 밀면.
빠르게 안 해요 이게.
오!
이거 아니야?
오!
빠르게 아니에요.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나이스.
아.
여기 다쳐.
괜찮냐, 준영?
우와. 우와, 유격이다. <laughs>
안 당하시는데?
되게 아프겠다.
되게 아프겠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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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내가 못했어.
야, 이 유치 뽕짝들아. <laughs>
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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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준영이 일부러 빠진 것 같은데?
형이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우, 힘들어. 여기 힘들어서. 되게 힘들다.
실패하셨네요.
이제 위험해.
와, 라온이가 오빠 구해준 거야? 우와, 최곤데? 동생한테 안 고마워? 너 퍼졌다?
근데 아직도 안 나왔어?
어?
My name is 이서영.
어, 좋아 좋아.
이서영.
그거 내가 보낸 거.
가온이도. 가온이도. Emergency.
좀 해줘야지 뭐 좀. 너만 하네. <laughs> 안 하세요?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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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홀리버스입니다.
자, 간단하게 탑승 안내할게요. 자, 이거 잠수하는 제도부터 아시죠?
네.
자, 제가 이렇게 하면은 배가 돌 거예요.
네.
앞에 있는 안전바 그냥 꽉 잡아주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신호 보내면은 잠수한다는 뜻이니까 고개만 숙여주시면 돼요.
네.
자, 박수!
와!
가볼게요.
박수! 잘생겼다!
운전도 멋있게.
섹시 섹시. 여야가다!
<laughs>
야야야야, 왜 우리 빠져? 우리 빠져. 아, 시원해. 아, 시원 안 하네.
밟고 올라가라.
내가 밟고 올라가야 돼.
야야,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내가 여기 앉을게. 너가 밟아. 그리고 두 명이서 올라가고
내가 허벅지를 밟아야 돼.
야, 허벅지 밟고 내려, 허벅지 밟아야 돼.
올라와. 야, 그리고 너희들 얘, 아니, 얘, 알아서 올려서 뒤로 옮겨.
<laughs> 야, 우리 힘들어. 우리 힘들어. 올려 그냥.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뒤로 옮겨, 뒤로 옮겨, 뒤로.
야야야. 약간 이거.
야, 너야. 다음 차례야.
밀어 넘긴다는 얘기는 없었다.
너야. 야, 이제 안주현 차례, 안준영 차례.
야, 준영이 우리 허벅지 풀어.
어우, 좀 잘하네.
오.
야, 뒤로 넘겨, 뒤로 넘겨.
야, 하나, 뒤로 넘겨. 하나, 둘, 셋.